한 명 안 보인다 성태 오빠. 한 명 어딘지 몰라. <laughs> 멀리 둘이 한 명 몰라.
아,
야,
왜 또 화가 났어, 오빠?
아니 1tier 바뀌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가 아니라 바뀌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인원 듣고 내가 하는 건데.
오빠, 아니, 근데 오빠 내가 수피는 말했는데 오빠한테는 안 말했는데 미안.
아니 왜 나한테 말을 안 해주냐고.
아니, 근데 오빠 준이랑 성장이랑 싸웠어?
싸운 게 아니라 어색하다고.
아니, 치키차카 잘하잖아, 모든 사람들이랑 오빠.
귀여워.
뭐라 했냐 지금?
수피가 오빠 귀엽대.
아니 나 킬레기 안 해. 그리고 수피야.
왜?
야, 1티어 바꿔서 하기 싫대.
아 왜가 아니라 야 1tier가 나한테 바뀐 거 말을 안 해줬어.
이거 안 되겠습니다 형님. 배달 가겠습니다 형님.
뭘 안 돼, 이 새끼야, 너는!
<laughs> 왜 저한테 아 탱치 저한테 왜 갑자기?
<laughs> 야! 너 뭔데?
준수가 좀 맞아. 준수가.
아니
아니, 나는.
맞아줘 한대.
저한테 왜?
디지워크는 살짝 성태 오빠가 불짜장을 내든 이 방송을 하면 좀 알아서 아, 얘 방송하는구나 싶어서 내비두는데 준이나 뭐 이제 성장이 오빠 모르겠다만 그러면 또
그치. 성장은 약간 당황할 거 아니야.
그래.
성태 오빠 방 사람들은 네가 화내서 뭐 했네 이런 그림이 생겨서
그래. 그러면 뭔 줄 알아? 그럼 나도 하기 싫고 그 다음에 채팅창도 창나. 채팅창도.
성태 오빠가 불짜장 없으면 또 밋밋하긴 하지.
그래. 성태형이 쓰레기 같은 놈이 돼 있다니까 끝나면은.
그래.
이게 성태 오빠야.
성태형 원래대로 하는데? 어? 1tier 눈치들은 역시 대성태 이렇게 나온다고.
겠는데 바로 저렇게 지워지는 거 보고.
미안해요.
입술에 그 하얀 거 보면.
미안합니다. 성태씨 미안해요. 됐죠? 미안합니다. 아니, 저도 제가 나름대로 발바닥에 땀 나도록 돌아다니면서, 어?
근데 짜는 게 힘든 건 맞아. 근데 성태형 미리 말을 해달라면 성태형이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지 않아?
아니, 요즘 그리고 다 안 하려고 해,
그래.
그래. 난 멤버짜라면 일기장을 써놔.
편집.
한 카톡을 30개 정도 보내놓으면 오케이 따봉 하나가 온다고.
그래, 나 진짜 어제.
아 그러면 벌칙을 세게 걸어. 벌칙 세게 걸어. 몰입감이 있어. 난 진짜 이건 다 인정해줘야 돼. 오늘은.
근데 성태 오빠 요즘 패딩 삼겹살을 그렇게 먹고 싶어? 맨날 거는데 못 먹네?
사실 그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 아닐까요?
지지를 않아서.
패딩 삼겹살하고 너는 마무리 비키니까지 해줘야 돼.
어. 안 돼, 나 비키니 안 돼, 놈아.
왜? 있잖아. 왜?
야, 이 놈아, 나 지금 살이 얼마나 이런 X가 다 있나. 야!
패삼 오케이인데 영장은 그럼 뭐 할래? 벌칙?
어?
영장? 얼굴 공개할게.
아, 야,
네?
확인했어.
뭐라고?
얼굴 하다, 얼굴.
공개할 때 됐어.
아니 뭐라고?
할 때 됐어, 영장.
뭐 할래 영장 벌칙은?
나 무슨 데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형님 제가 혼주겠습니다. 넌 나랑 비방 영화대결 가자.
<laughs>
형님 제가 시즌2로 찾아뵙겠습니다.
치킨에 술 한잔까지 해야 돼. 코스가 있어 그거.
예. 예.
인생 네컷도 찍어야 돼, 알겠지?
영화관에선 잔다 나는. 알아 준비하나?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쓰레기야.
아, 내 땡지는 나랑 상대편 가도 너는 와야 돼. 너는 이거 나를 연맥였어.
아, 씨.
패딩은 입지 말고 앞에서 구워줘 언니가.
근데 그날 이런 굿즈 티 입고 오면은
그럼 제가, 네.
생메이드복?
바로 욕 쌍욕 받을 거야. 약간 조금 패션을
<laughs> 아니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땡지 언니를 이렇게 섹시 여캠 하면서
괜찮네.
야, 이 개!
막 왜 벗겨?
야, 땡지 섹시 여캠이야. 너 볼래? 땡지 춤춘 거?
나는 땡지 언니 알몸도 봤어. 미안한데.
그러면 제가 미리론에서 미리 말 안 했으니까 그럼 만약에 성태 오빠 상대팀으로 만약 가더라도 지면 앞에서 삼겹살을 구워주는 걸로 하고요.
네. 네, 네.
그러면
네, 옷차림, 옷무새도 좀 야무지게
진짜 뭐 이게 너무 이러고 있네.
메이드복 입고 해주셔야 됩니다. 메이드복.
메이드복.
메이드복 이러고 있네.
메이드복 이러고 있네. 그러면 팀을 올랜덤으로 핀볼 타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나이스 이스포!
성태.
나이스 이스포! 나이스 이스포! 나이스 이스포! 나이스 이스포! 나이스 이스포. 펀딩을 이따 받고 어차피 선입이기 때문에 메이드복을.
아, 요즘 이형 큐맥이 맨날 이겼으면 좋겠는데 벌칙 때문에 졌으면 좋겠나 하.
야, 이건 너무 야하지 않아, 이거는? 어이구, 야, 이거 너무 야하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아니, 너무 야하잖아, 이거는. 망구랑 삼촌 형님 100개 감사하고요.
282백수님 별풍선 100개 알로.
282 백수환 형님도. 아, 이사야? 이사 선물 사줘요. 나만 이사 선물 받고 얘 이사한테 선물 안 줄 수가 없잖아.
예, 여보세요.
야!
예, 예, 예?
이사했나?
예, 저 이삿짐 풀고 있어요.
이사했으면 말을 해야지. 왜 이사했으면 말을 안 해?
이사는 2달 전에 했는데요.
왜 근데 방송을 안 해?
아, 저 이삿짐을 그 악놀하느라 못 풀어가지고 지금 풀고 있습니다.
저 뭐고 그 집에 뭐 필요하노?
챙겨주시게요? 저, 강아지 밥그릇 사야 되고,
그런 거 말고
전자레인지?
좀 큰 거 없나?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되나?
아니, 근데 진짜 챙겨주시려고요? 아니, 갑자기요?
전자레인지 말고 좀 큰 거 없나? 그거 결정해가지고 내한테 카톡 보내라.
진짜요?
이사했잖아. 너 이사하는데 나 네 스타일러랑도 두 개 사줬잖아, 내한테.
에이, 성태님 평소에 잘 챙겨주셨잖아요.
그럼 나중에 나 더 챙겨주면 돼. 일단 그 카톡으로 보내.
예.
야!
예.
쪽갈비 좀 시키라.
예. 예.
282 열님 별풍선 100개 알로하.
그리고 그 얼마 나오는지 보내고 이때까지 주문했던 거.
예, 알겠습니다. 성태님.
통화. <laughs> 자, 그럼 몇 킬로 하실까요?
또 쳤어.
몇 킬로?
168 가자. 168.
김성태 캐로가 김성태 캐로.
168 좋다.
벌써부터 턱주가리 연예인 벌써부터 저를 긁기 시작하네요. 아. 땡지야, 넌 못할 때마다
올라가는 거야 이제 난이도가?
옷 갈아입는 생각에 옷 갈아입는.
커플의 난이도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너는 못할 때마다 수위가 올라갈 거야. 수위가.
진짜 못 말린다.
아니 씨발 짱구야?
짱구보다 못 말려. 성태는. 성태 오빠.
장아야, 오늘 사고 치지 말자. 어?
알겠어, 짱구 오빠. 짱구 오빠 방송에서 여장 해본 적 있어?
아 내가 진짜 오늘.
나 있지, 옛날에. 난 안 해본 벌칙이 없어. 다 해봤어.
그러네, 진짜 다 해봐. 여장은 언제 했지?
옛날에 저기 양산에 살 때 엄마 진주 목걸이 차고 했어.
아빠?
<laughs>
성태야 여유롭게 여유롭게. 나 많이 바뀌었으니까 예전에 나 아니야.
알겠습니다 형님.
즐겁게 즐겁게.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나 왼쪽 깎을게. 좀 크게.
네. 확인 확인. 이거 얘 이렇게
아, 여기 담벼락 담벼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4번 지금 쏘면 안 돼.
4번 쏘지 마. 4번 쏘지 마.
나오는 거 기다리자.
아 뭐야 저 사람이 아니야.
이제 슬슬 나오려 한다.
아 사람이 아니었네. 아 나 벚꽃 보고 사람인 줄
4번 나왔다 한 명.
오른쪽 위 1번. 오른쪽 오른쪽.
기절이야.
다가 조심.
자가 조심.
바깥에 두 개.
여기 붙어 있어.
끝 얘네 끝이야.
4번에 붙어.
확인 확인 확인. 아 천천히 할게.
나도 천천히 할게.
두 발, 세 발, 세 발 필. 안으로 들어왔다. 필이야.
올라왔다.
확인 확인.
아 얘 봐봐.
뒤에 벗어. 총 다 줘. 총 다.
이나 먹어.
총 다 달라고 총.
아이씨.
먹어라.
아왜 깡패 새끼가 여기 있네.
이거 가져가. 찌꺼기 가져.
라도 야 레도.
내 거야 이거. 없어 나 이거.
아씨.
나 대탄수손.
자전거. 미친 새끼 따르는 거리네. 미친 새끼.
걔 맞아. 15분 나 하나 남았다 이러면.
정면 양용 있어. 1번 양용 있어.
아 돌렸어. 차 돌았어. 차 돌았어. 쟤 눕는다.
하나 기절이야. 둘 기절.
이거 1번을 우리 1번을
1번 나무 1번 나무.
야 3초.
어? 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링다이 준다! 똑같아 똑같아. 이러면 똑같아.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해줄게.
응? 1번에 있어.
거기 우리가 보는 중. 나이스! 잘 쏜다.
킬은 뺏기겠다. 어 떴다.
운 좀 떴다.
어 서클 너무 좋아요. 아 긴다.
나이스.
차소리. 박는 거 아니야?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한 명이야 걔.
확인했고. 예. 바깥 담에 세웠어요?
바꿨다.
아 확인.
죽는다. 저 쳐맞는다.
집안에. 예. 1번 핑에 답이야.
대기자.
나이스.
SR 어디 있는 거지?
차에 있어. 아직 안 살리고 있어.
차 탔다 왼쪽.
왼쪽 차 탔다. 한 명 안 보인다 성태 오빠. 한 명 어딘지 몰라. <laughs> 멀리 둘이 한 명 몰라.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네, 암나무 뚝 때려놨어. 1번도 뛴다. 나 피 감는 중.
하나 경박기.
1번 라스트, 1번 라스트.
뚝 날렸다. 뚝 날렸어. 개피야.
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아니 김성태 후라이팬 좋아.
피킹 어때?
어때?
<laughs> 프라이팬 씨, 뭐 계란
깔끔하다.
근데 왜?
후라이 묻히냐?
5번 수류탄 들렸다가 4번 눌렀어.
오늘 침착함이 max신데요?
야무지잖아. 왜?
치킨 나이스!
왜?
나이스! 가봤습니다. 예.
망구야 보고 있니? 고생이 많다.
먹어봐. 아, 왼쪽에 차, 내 왼쪽 차.
아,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왼쪽 차.
하게.
내 왼쪽 차, 저.
나 이거 BJ 수도 한 세 좀 많이 타있다. 바퀴 깨볼게.
아, 저부터 할게. 밖에 나갔다, 밖에 나갔다.
바퀴 깼고 BJ 조심.
천천히.
많이 타있다. BJ 아니야? 나이스. 라스트 하나?
가봐.
기절?
이거 그거 자가 아니야?
몰라. 몇 명 타있는지 못 봤어. 안 보이긴 한다. 나이스. 아, 지금 1번 핑이 저기 있다. 1번 핑.
아,
안 급한 거네?
응, 급한 거 아니야. 하나 더 확킬 떴고 BJ 둘 남았어.
별로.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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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우리 팀 쪽에 둘 있다. 나 포감개 써볼게. 오른쪽 1번 구조물에 하나.
나 왼쪽 보는 중이야.
응. 구조물 잡았고.
나 왼쪽 보는 중이야.
아, 나 오른쪽 핑 밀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삥 깠어?
아. 아씨.
때렸어.
라스트 하나.
저 트럭 쪽에 많았어? 차 쪽에?
하긴.
삥 깠어, 잘.
투쪽 좀 챙겨볼게.
있다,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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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심하라니까. 차.
차 쪽이야 괜찮아? 나 이거 핑 4개 떨고 놨다 내 밑에.
귀여울 수 있어?
아, 기어놓을 수 있어. 땡기는 중. 왼쪽 차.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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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뒤로 갈게. 아예 좀 뒤에 있을게. 자꾸 할 생각해.
아.
와. 아, 피가 너무 없다.
애들 다 잘한다. 애들이.
그러게. 아.
왜 이렇게 잘 쏘냐? 노갑비네?
이거 후반에 좀 잘하는 애들 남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이게 말이 말이 없다고 느끼는 게, 원래 파밍할 때도 여기 뭐 남아 뭐 남아 이게 브리핑이 1도 없어. 지들 처먹을 것만 처먹어 지금. 뭔 말인지 알아? 어?
<laughs> 알겠습니다.
지들 처먹을 것만 처먹는다니까 파밍도. 원래 이거 여기 뭐 남아 뭐 DMR 남아 이런 거 브리핑.
뭐가 필요한데 그래? 뭐 줘, 뭐 줘, 뭐 줘.
그러니까 뭐가 남으면
나 6배 있어.
필요.
오, 다 온나.
확인. 손잡이 필요합니다. 손잡이.
알아쳐 드세요. 미안합니다.
나.
<laughs> 아, 씨발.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빠르네, 사과가.
개피 많아 거기.
바위에 있는 거지? 나 우측으로 넘겨줄게, 수피야. 1번 바위에 있는 거야? 저거부터 해줄게 그냥.
나무 필이야. 나무 필이야.
확인.
하나 잡았고.
아, 내 뒤에 왔다. 내 뒤에, 내 뒤에.
하나 해절.
응.
하기. 여기 불기절이야. 아.
돌카기절, 돌카기절.
새끼절 라스트.
응, nice, nice, nice.
2번 발 하기.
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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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연막 치러.
아, 큰일 났다.
1번 핑해. 지금 1번 핑.
오케이.
아.
아, 모네드야.
야. 뭐야.
와, 씨. 나 살릴 수 있어.
하게. 언패드 있어? 아.
아, 와, 씨. 아, 모네드.
나 이거
아니, 다 먹어라.
아니, 언니 먹고 있어.
1번 쪽에서 시작해야겠다.
아, 언니 왔다.
야, 1번 풀 스쿼드 같은, 4대3 같은데?
아, 맞아. 4대3 같아.
4대3이야, 이거 4대3.
너 이건 정면에 쓸 때 있냐?
양용이 한 명이 어그로 끄는 거고.
양양이 많아. 양양이 좀 있어.
하게.
야, 양양이 때려야겠다. 피 별로 없다. 하나 내린 거 기절이야.
나이스.
아, 여기 핑 쪽으로. 1번 하나.
양용이 라스트, 양용이 라스트.
땡지 조심해. 땡지, 땡지, 그냥 엄폐, 땡지, 엄폐.
한 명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몰라, 하긴. 땡지 연막 쳐.
땡지 뛰어.
아, 내 쪽, 내 쪽, 내 쪽.
아, DDD. 아, 하게. 나 괜찮아?
차디, 차디, 차디야.
기다려봐.
차디 라스트야. 차디 라스트.
하긴.
어, 연막 쳤어?
응, 폭 갈게.
내가 안 싸울게, 잠시.
아.
홍장 오빠도 조심해. 우리 못 봐주고 있으니까.
아, 이미 살아났다. 아, 하긴. 연막 안에 있어, 연막 안에.
죽음.
뭐야, 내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수비 잘 잡았다.
다행이다.
수피 쪽에 양용이 두 명 내린 게 신의 한 수였다.
어, 크랙했다, 크랙. 어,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죽어.
아.
아비. 아직 몰라. BJ도 있고 저쪽도 저 점수에 또 절 수도 있어서.
맞아.
일단 100점만 넘겨보자, 100점만.
나도. 응?
알겠습니다.
아, 내가 너무 족같이 죽는다.
난 성태 오빠.
아, 어?
오빠 성격이 굉장히 유순해졌네? 지랄을 안 하네, 이제 오빠. 성격이
방금 성태형 살짝 부끄러워한 것 같은데?
굉장히 유순해. 왜 이렇게 성격이 좋아졌어, 오빠?
참고 있는 거야.
유순 성격.
개피야, 개피야, 거의 다 개피야.
아, 하게.
내 차소리.
언니, 나 봐줄게. 괜찮아.
4명, 4명.
불기절이야.
지금은 안 들려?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하나 더 필, 하나 더 기절. 라스트 1번. 딱 1번이야, 1번. 넘어.
아웃 서클, 아웃 서클. 천천히 해. 나 뺄게, 안전하게 뺄게.
아, 하게. 아, 땡.
나 믿고 딴 데 간다.
에.
여기 뚜벅이 살아나네.
좀 이따, 1번에 막 뛰어다닐 건데 이거 킬 먹으면 돼.
기절이야, 걔.
나이스. 1번 바이.
어.
하긴.
아, 하긴, 하긴.
또 갔네. 나이스.
기절이야.
나이스.
좀 막다 와줘, 수피야, 거기.
어, 어.
어.
어, 이건 12.
오른쪽 차 돌린다, 1번. 아, 돌리는 거 아니야.
1번 차 돌린다 하긴.
괜찮.
어.
신경 안 써도 돼. 킬만 빼먹을게.
보급 쪽이 나온다, 이거. 보급 쪽 봐봐.
보급 쪽 보자.
와, 잘한다, 내 밑에.
확인, 보급적 확인. 어.
원래 집 애들을 좀 쏴야 돼. 13번.
개기절이야.
13번 좀 잘해.
13번.
땡겨, 차 끌고 살짝 땡겨, 오른쪽으로.
어.
나이스.
4대3이야, 4대3.
아, 4대3.
그냥 갈게.
폭 간다. 계단에. 계단 필. 계단 기절, 계단 기절.
나이스, 나이스.
왕관옥상 있었다.
똑같어.
아.
왕관옥상. 기절이야, 왕관옥상 기절이야.
나이스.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하나 위치 찾자. 1층 안에 폭 넣을게. 움직이지 마.
1층, 1층 간다.
아, 확인.
Nice!
나이스! 잘했어.
Nice!
나이스.
Nice!
역전 가자!
이거 우리 교전할 때 땡지 언니 바라지만 말고 언니도 막 나 연막 있어 이거 해줄까 이런 식으로 해도 돼.
서클 바뀌었어.
이번 판.
응.
풀 많이 하면 좋거든.
말 돌려서 말과 영골 놀이 하지 말래, 땡지야.
아, 그러면
<laughs> 아니, 미쳤지, 진짜, 김성태.
내 토나 가까운데 차.
응? 먼저 가 있을게.
안 돼!
예?
같이 해, 같이.
뭐야. <laughs>
안 돼!
좋았다. 목줄 잡는 거 좋았다.
강형욱, 뭐야, 강형욱?
예.
안 돼! 좀만 더 천천히! 너무 멀어!
아, 알았어요. 1번에서 기다릴게요. 예. 예.
1번도 무서워. 돌아봐.
없어요. 예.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목줄 잡는 거 너무 좋았다, 지금.
오, 나한테 저렇게 하는 거 처음이야.
아, 나 경박이다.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아니.
아니, 얘네 아웃서클 쓰고 있어.
하게.
대기절.
아.
아, 됐을 것 같은데, 까비. 하나 아웃서클이 아직도.
하긴.
2번.
성장 쪽으로 가?
아, 지금 싸워야겠다.
어디로 가? 성장.
아니, 여기 1번 쪽. 1번 쪽으로 가서 웨이 쪽이랑 싸울 생각 해야 될 듯? 싸운다, 쟤들도.
아,
아, 얘 싸운다,
24, 4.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싸운다, 싸운다. 다 보인다.
하게.
보인다.
좀 쏟아갈게, 쏟아갈게.
아, 판자 확인했어?
보인다, 보인다. 왼쪽 하나 기절이야.
보급뒤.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판자네. 아, 이러면 안 끝난다.
아,
아니야, 해봐.
하게.
3kill 더 하면 돼.
판자 쪽에 있다.
페일이야, 피 감아야 돼. 이거 해주자.
한 대 때려놨어.
해줘야 돼.
어,
나이스.
잡았어. 우리 빼고 2명 1번 쪽인 것 같아.
아니, 2명 잡으면 끝나?
확인.
아. 두 명 잡으면 끝.
19번.
확인.
19번이고 얘네 친구가 핵이었어.
이거 내가 왼쪽으로 깎아줄까? 차 타고?
형 왼쪽으로.
아, 왼쪽으로 간다.
바위 다 클리어 쳐줘. 1번 바위 필.
천천히.
아. 한 명 위치 아직 모른다.
하나 안 보여.
땡지 나한테 투척 줘봐.
안 보인다.
연막 6개.
1번 바위 하나 있고 한 명 몰라.
왔던 길도 몰라. 땡지 언니 써도 돼.
응.
아,
화염병 갔어, 도래.
음.
뒤로 한 칸 뺀다.
뒤로 뺀다, 뒤로 뺀다. 필이야.
하게.
바이디.
라스트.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도로 쪽인 것 같아. 아, 나 괜찮아. 불 맞은 거고 1번 쪽에 바위 하나 있거든. 저게 불안해. 같이 하자 이거.
아, 갈게, 성장이 쪽에.
나 아직 연막도 있고 삥도 있어.
아,
우리 왔던 길도 생각해야 돼.
내가 이거 차 기다려봐, 나봐. 차 치는 거 조심. 튕길 조심.
아, 하게.
내가 바위 클리어 해줄게.
삥 까줄게 바위에.
건너도 몰라.
땡지 와봐.
안 보이는데?
아,
안 보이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바위 없다고?
건너편 왼쪽 돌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확실히 몰라, 확실히 몰라.
왼쪽 돌.
이거 1kill 찾긴 해야 돼.
아, 어딘데, 이 새끼.
찾아야 돼. 왼쪽 돌도 클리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왼쪽 돌? 여기?
이거 1번.
여기, 여기, 여기. 2번. 2번, 2번.
땡지 가봐. 가봐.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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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완핑이야, 저 완핑이야 있어도.
없어.
없다.
우리 왔던
아니, 뭐.
건너편 조심해.
길.
예?
형 차 타고 가봐. 아, 판자 판팅이 1번 판팅이.
천천히 해, 이러면. 위치 찾은 거야. 천천히 해.
잡아야 돼.
아, 씨.
아, 깜짝아.
아,
아, 씨, 끝났다.
아, 이승파!
아, 미안해.
이승파!
미안해, 미안해. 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니야.
아, 미안해.
와.
와, 김성태 개 잘했어.
와, 존나 공포게임이다.
와, 나 진짜 너무 쫄깃한 거 아니야, 진짜?
와, 나 공포게임이다.
자, 넘어갈까요, 디코?
디코 넘어갈까요?
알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예. <laughs> 이거를 역전을 하네. <laughs> 얼굴이 불그락, 불그락, 얼굴이 후끈,
안녕요.
아이고.
후끈합니다. 도백이를 데리고 지는 당신들, 김준을 데리고 지는 당신들, 박나닝, 박사장, 박박디오, 이 박박디오가 말이 안 돼.
아이고.
김준 126kg하고 졌다, 준이. 말 안 된다.
아이고.
아, 근데 두 분은 저번 벌칙은 어떻게 하기로 하셨나요?
아이고.
저번 벌칙.
아, 벌칙이 쌓여있나요, 혹시?
예. 지금 두 번째 아닌가요?
안 쌓였습니다. 그 휴방 반납을 했고요.
예. 아, 휴방반. <laughs>
아, 이미 하셨구나.
잉사장은 이 맨날 역전당하고 아주 찐템만 나오고 웃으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팀 분위기를 조창낸다니까.
우리는 이제 그러면
<laughs> 팀 분위기를. 이게 수성태 승률 9할 이상 나오는 이유입니다. 항상 역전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 근데 성태는 그거 웃음소리 이제 임의로 내는 거 아니죠?
예.
진짜 본인 웃음소리죠?
얘 표정 보세요.
와.
얘 표정박이 독이 바짝 올랐잖아. 이거 보고 안 웃어? 이걸 보고? 어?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웃냐고.
씨,
아.
그만 척박일.
하나 높일게.
네.
잠만.
아, 뭐야. 아, 나 완전 돈 돼서 맞았는데? 다른 데서?
걔 기절이야, 걔 기절이야, 걔 기절이야.
여기 하나 뛴다 3번에서.
S야?
날 좋아.
사이즈. 사이즈 S야?
잘했다고. 어때요?
사이즈 몇이냐고, 사이즈.
땡지 요새
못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어때?
아, 근데 아니 섹시한 옷 입어도 되겠는데, 성태 오빠?
연애하나?
땡지 언니?
봐봐, 저 봐봐, 괜찮다니까.
그니까. 근데 이거 어필한 거 아님 방금?
근데 이게 원단이 겁나 좋아.
<laughs>
그 늘어나는 원단이 아니야.
맞아. 아니 이거
맞지?
응.
진짜 재질이 개 좋아.
면이 좋아, 이게.
원단이 좋아, 원단이.
두꺼운 거라서.